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랑 킹 오브 킹스에서도 목소리 연기를 선보이셨잖아요. 두 작품 다 해외에서 주목받는 성과가 있어서 K 콘텐츠의 세계화에 좀 최전선에 서 계시게 된 상태인데 이 해외 시장을 작, 뭐 타 작품들에 좀 참여하신 소감이 궁금하고요. 그리고 배우로서 이 참여한 작품들이 해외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데 대한 소회도 좀 부탁드립니다.
음, 아, 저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, 어, 지금 오징어 게임도 어, 뭐 글로벌 일 위를 하고 어, 케이팝 데몬 헌터스도 또 영화 부분에서 일 위를 하고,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되게 어리둥절한 그런 어떤 어, 감정이 잠깐 있었는데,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사실 몇 년 전에 어, 제가 미국에 가 있을 때 소니 픽처스에서 연락이 와서 그 엘에이에 있는 소니 픽처스 본사에서 어, 그거를 기획하시는 분들과 만남을, 미팅을 몇 번 가졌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들려고 하는데 어, 어떻게 했느냐 해서 음, 어, 당연히 케이팝이 에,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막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은 알았지만 어, 일단 소니 픽처스라는 어, 곳에서 그것을 어, 주제로 해서 이야기를 만든다라는 것도 놀라웠고, 어, 또 한편으로는 어, 근데 진짜로 이것이 어, 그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전 세계에 보여줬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 관심을 가질까에 대한 또 의심, 의구심도 있었어요. 어, 그래서 몇 번의 미팅을 거치고 또 한국에 또 그 한국에서도 그분들과 미팅을 하기도 하고 또 줌콜로도 미팅을 하면서 레퍼런스 그림이라는 거를 저는 처음 봤어요. 예전에 이십 몇 년 전에 한국에서 어, 애니메이션 더빙을 한 적이 있었지만 그때는 완성품을 보고선 어, 제가 더빙을 했었던 거에 반하면 지금은 밑그림 같은 걸 그리면서 대충 이런 느낌일 거다라는 걸 설명을 해주더라고요. 근데 그 밑그림을 보고선 어, 지금의 완성도 있는 그림하고는 약간 음, 그림을 상상할 수 없었어요. 왜냐면 진짜 저는 이런 거, 과정을 겪은 게 처음이니까 어, 그래서 그림을 왜 이렇게 못 그렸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아, 저런 엉성한 그림으로 지금 뭐 만화 그 애니메이션들이 얼마나 훌륭하게 나오는데 아, 이건 좀 안 되겠구나. 그림을 좀 더 잘 그리지. 약간 막 속으로 그런 생각을 미팅 과정에서 했었는데 이렇게 나올 줄, 이렇게 완성품이 이렇게 나올 줄은 모르고 아무튼 참여하기로 일단은 결심을 했고, 그래서 한국의 그 녹음실에서 그 감독님과 뭐 이렇게 다들 와서 어, 하기도 하고, 이거 며칠에 나눠서 했어요. 아무래도 영어로 어, 더빙을 해야 되다 보니까 어, 저는 되게 힘들었어요. 사실 그 아주 그 디테일한 뉘앙스나 감정들을 영어로 표현하는 건 또 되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숙제이기 때문에 거기 프로듀서 감독이 아, 요 뉘앙스로 해주세요, 저런 뉘앙스로 해주세요 하면서 계속 엔지를 많이 내면서 어, 이렇게 몇 번에 걸쳐서 한 번은 그분들이 직접 와서 같이 녹음을 하기도 하고, 또 한 번은 줌콜 같이 해서 어, 그분들 화면에 보인 상태로 녹음실에 가서 제가 또 녹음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을 했는데, 어, 지금의 이 결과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, 이것에 열광하는 것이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 어, 믿기지 않을 만큼 행복하고 신나는 일이지만, 어, 케이팝의 현재 위치가 어, 어느 정도에 있구나, 또 어, 얼마나 지금 대단하구나라는 걸 어, 업계에 있으면서도 어, 새삼스럽게 굉장히 좀 놀라는 그런 어, 감정이에요.